네, 다이어트계의 마이클 조던이 되고 있는 최겸.
그 옆에 스카티 피펜이 되고 있는 통큐입니다.
오늘 주제는 뭔가요?
네, 오늘은 커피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
커피 아주 핫하죠?
네, 아, 그쵸.
네, 사실 몇 달 전에 메인님과 인터뷰를 했을 때 커피 단식의 효과에 대해서 들었잖아요.
네. 네네.
그때 그거 듣고 저도 커피를 끊었거든요.
어, 지금까지 끊고 계세요?
네, 이제 두 달 넘었죠?
오, 상당히 오래되셨네요.
네.
어, 어떠셨어요?
어, 이렇게 좋을 줄 몰랐다?
오.
네, 너무 잘 자요.
아, <laughs> 네, 오히려 예, 어떻게 보면 당연하죠. 예.
그러니까 원래 잘 잤는데 저는 원래 밤에 이제 누우면 바로 잠드는 사람이에요.
네. 음.
그러니까 한 삼십 초 안에 잠들어요, 원래. 근데 재밌는 건 요즘에는 저녁 시간이 되면 너무 졸려요.
어.
그래서 약간 좀 민망했던 게 예전에 한 거래처 대표님이랑 같이 식사한 자리에 있었는데 여덟 시가 좀 <laughs> 넘어가고 있었는데 졸린 거예요.
네. 네. <laughs> 네.
제가 아홉 시 자야 되니까. 그러니까 예전에 커피를 마실 때는 그런 것들이 그렇게 졸리진 않았거든요.
음.
그러니까 내가 이제 어 이제 좀 잘 때 됐다 잤다면 지금은 그 시간이 되면 굉장히 졸려요.
음. 아, 그럼 요즘 아홉 시에 주무시는 거죠? 어.
아, 가능하면 그때 자고 있습니다.
어. 상당히 이상적이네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아홉 시에 주무신다는 얘기를 들으니까 저희가 원시인이었으면 그때쯤 잤을 것 같거든요.
네. 음. 네.
왜냐하면 아홉 시 넘어가면 할 수 있는 게 없잖아요.
네.
우리의 몸은 그렇게 설계돼 있었던 것 같은데 딱 그 시간에 주무신다고 하니까 어.
음. 음. 그리고 또 좋은 거는 컨디션이 좋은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처음에 커피를 끊고 한 일주일 정도?
네.
한 일, 이 주 정도는 원래 컨디션이 아니에요.
안 좋았단 말씀이신 거죠?
네, 맞아요.
음.
약간 금단 증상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다행히도 한 지난 몇 년 동안 그래도 커피를 주의하긴 했기 때문에 일주일에 네 번 안 넘겼거든요.
음. 네. 많이 드셨던 건 아니네요.
네. 저도 사실 예전에는 커피를 매일 마시다가 한 일 년 전쯤에 언젠가 제가 굉장히 아침에 좀 우울한 거예요.
음. 네.
그러니까 원래는 되게 좀 활력이 넘치고 원래 좀 의욕이 많은 편인데 근데 그날 되게 우울했어요.
네.
그래서 며칠 우울하다가 어느 날 제가 이제 오전에 커피를 마셨는데 갑자기 제가 예전 상태로 돌아오는 거예요.
네. 오.
그러니까 제가 그 원인 중에 하나가 다른 게 아니라 커피를 안 먹고 있었던 거예요.
어.
그러니까 커피를 많이 마시다가 하루에 한 잔 마시기도 하고 두 잔 마시기도 하다가 커피를 갑자기 끊으니까 저도 모르게 그 사이에 약간 에너지 레벨 떨어지고 기분이 안 좋았던 거야.
네. 어. 어.
그런데 커피를 딱 입에 대는 순간 갑자기 원래 느낌으로 돌아가는 거야.
어, 어떻게 보면 중독 증세랑 비슷하게 되겠네요, 그러면.
예. 그때 제가 이제 아, 이거 무섭다.
음.
아, 이게 문제가 있구나라는 걸 인지했어요.
음.
그래서 그때부터는 이제 일주일에 커피를 네 번 넘기지 말자, 또 늦게 먹지 말자를 해왔었는데 이렇게 해오고 있다가 지난 여름에 이제 메인님과 같이 인터뷰를 하면서 커피 단식 효과를 듣고 저도 마찬가지로 야, 이게 말이 된다 해서 좀 찾아보다가 바로 끊었죠.
음. 음. 이게 또 줄인 것도 좋았는데 끄는 건 더 좋았단 말씀으로 들리거든요.
네. 항상 보면 중독 물질이나 또는 대사에 영향을 미치는 물질은 애매하게 하는 것보다 그러니까 조금 먹거나 아니면 디카페인 마시는 것보다 아예 끊는 게 더 쉽고 아예 더 쉽고 효과가 확실히 좋은 것 같아요.
네. 쉽죠. 네. 아, 그렇죠. 적극 공감합니다. 네.
아, 이왕 할 거면 아예.
네. 네.
그리고 또 신기한 건 그때 즈음에 제 컨텐츠를 보고 커피를 끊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사실 그 전에도 제가 강의에서 커피 주의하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커피를 몇 달 전에 끊었던 분들이 지금 저한테 되게 많이 말씀해 주세요.
음, 네네. 음,
그러니까 평생 동안 또는 어른이 되고 나서 커피를 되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마셨는데 커피를 끊고 나니까 건강이 좋아졌다.
음,
잠 잘 잔다. 또는 잠을 잘 자게 되니까 다 좋아졌다.
음.
이런 식으로 좀 알 수 없는 질병들이 나왔다라는 얘기들이 꽤 많이 왔어요. 지금 떠오르는 게 한 열 건 이상이에요, 매일이.
저도 사실 그 카페인 단식을 해본 적은 있거든요.
아, 있어요?
예, 근데 저는 이제 그 기간이 길진 않았어요. 일주일씩, 종종 일주일씩 기간을 정해두고 카페인 단식을 했었는데, 이제 원래 그 커피의 주성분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중에 가장 영향 많이 미치는 게 카페인이에요.
음. 음.
다들 아시겠지만.
네.
그래서 카페인 같은 경우에는 중독도 있고 의존성도 있는데 그래도 이제 휴지기를 가지면은 그 민감성이 상당히 많이 빨리 회복이 되는 물질이거든요.
음. 안 마시는 기간을 가지면. 네.
네, 그렇죠. 근데 흔히 말하는 이제 단식, 카페인 단식을 하게 되면 많이 그 민감성이 회복이 되는데 보통 일주일만 해도 효과가 좋다고 해서 저는 일주일씩 하고 있었거든요.
네. 음.
근데 저희 최겸님 말씀을 들어보니까 그 이상 장기로 도전해 볼 가치가 있을 것 같네요.
음. 네.
음.
사실 커피는 뭐 몸에 좋은 효과가 있다면 뭐 대사를 활성화시키고 뭐 지방 분해를 활성화시키고 식욕 안정화시키고 이런 효과도 있긴 하잖아요.
그렇죠. 네, 네. 네, 뭐 각성 효과도 있고 흔히 뭐 잠, 잠 졸릴 때 이제 잠을 안 자기 위해서 마시니까 그런 각성 효과도 있고 여러 가지 장점도 있지만 그에 비해 이제 단점도 명확하죠.
음. 음.
어떻게 보면 단점이 제가 생각하는 커피의 단점이 크게 두 가지가 있는 게 하나는 이제 각성 효과에 따른 이제 수면을 수면이 아니라 숙면을 방해하는 것 같아요.
음. 어, 네. 어, 중요하죠.
예.
음.
저희가 잠은 뭐 여덟 시간 자더라도 숙면을 취하지 않으면 한 시간 잔 것보다 못할 때가 있, 거든요.
음.
어. 그런 것처럼 숙면에 방해가 되는 것 같고 또 하나는 많은 분들은 잘 모르실 것 같은데 저 콜레스테롤 이슈가 있어가지고 저는 좀 커피를 끊었을 때도 있었거든요.
음? 말할 수 있어요?
예. 어, 커피에는 그 카페스톨이라고 하는 그런 화학 물질이 있어요. 예, 카페스톨은 흔히 쉽게 얘기해서 어, 식물에 들어있는 콜레스테롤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여러 이제 연구 결과가 있는 게 카페스톨을 마시게 되면은 이제 혈중 콜레스테롤 농도를 높인다는 연구 결과가 많이 있거든요. 저, 저도 실제로 그거를 끊었을 때 엘디엘 수치가 개선되는 걸 좀 봤었고요. 물론 이제 개인차는 있습니다만 뭐 이러한 이슈 때문에 커피를 좀 끊었던 적은 있었죠, 저도.
음. 투크님이 예전에 그 대사 문제가 좀 있을 때 엘디엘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아서 그때 이제 커피를 끊었더니 아, 수치도 내려갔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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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예, 좀 더 얘기를 정확히 하자면 카페스톨이 거의 없는 커피들로만 이제 먹게 됐던 거죠.
음.
음.
음. 아, 카페스톨이 없는 커피를 선택했다?
네.
아, 어떤 커피들인데요?
어, 카페스톨이라고 하는 거는 쉽게 얘기해서 어, 친수성, 이거 화학적 얘기를 해도 되나요? 네.
네, 네.
고등학교 화학 <laughs> 수준으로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카페스톨이라는 거는
연대화학, 아, 화공생명공학과 출신입니다.
<laughs> 예, 그 카페스톨에는 그 오에이치 작용기라는 게 붙어 있어요. 그래서 이 오에이치 작용기는 보통 물에 잘 붙는 그런 화학 물질들이 갖고 있는 건데요. 그래서 물에도 잘 녹긴 하지만 그것보다 그 종이에 잘 붙습니다. 종이에는 오에이치, 네, 오에이치기가 상당히 많이 붙어 있거든요.
아, 종이에. 음흠. 네.
그래서 이 커피를 종이에 닿게 하면은 이 카페스톨이 많이 걸러져요. 그래서 종이에 닿게 하는 대표적인 게 드립커피입니다.
오.
네, 드립커피는 종이로 필터를 하잖아요.
아. 네네.
그래서 종이 필터를 사용하는 드립커피는 카페스톨이 상당히 많이 제거가 되고, 그리고 그 다음에 카페스톨을 이제 많이 제거시킬 수 있는 방법은 이제 저온으로 장시간 침작시키는 거예요.
어. 어.
예. 저온으로 장시간 침작시키는 게 대표적인 게 콜드브루라고 하는 커피 추출 방식이 있거든요.
네.
콜드브루 커피는 상당히 카페스톨이 많이 제거가 돼요. 그럼 이 반대로 카페스톨을 많이 나오게 하는 그런 커피 추출 방식이 있거든요.
음. 네.
카페스톨이라는 거는 뜨겁게 단시간에 추출할 때 많이 녹아 나오거든요.
음.
흔히 크레마라고 혹시 들어보셨나요?
에스프레소 머신으로 내렸을 때 나오는 거.
네, 그렇죠. 거기에 거품처럼, 거품처럼 이렇게 띠가 생기고 그게 아주 맛있는 향을 내는, 예, 향을 낸다는 것 자체가 예, 그 카페스톨을 포함하고 있다는 얘기랑 같은 거라고 보셔도 되고, 맛이 있다는 것도 예, 그런 지방질이 포함되어 있다고 보셔도 되는데, 예, 이런 것들, 특히 이제 에스프레소류 베이스의 커피가 흔히 알고 있는 아메리카노, 아이스 아메리카노 이런 것들이 다 그런 것들인데, 이런 것들에는 상당히 많은 카페스톨을 예, 함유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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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런 아메리카노를 끊었죠.
음.
음.
그냥 제가 카페스톨에서는 잘 모르는데요.
네.
그냥 이것만 들어도 어쨌든 그냥 끊어봐서 나쁠 건 없다.
네, 그렇죠. 예.
이 카페스트 <laughs>
카페스, 카페스톨의 장점은 커피에 맛있는 향과 맛있는 맛을 준다는 겁니다.
음. 음.
예. 단점은 건강에 이슈가 있을 수, 있을 수 있다라는 단점이 있고요.
음. 여기에서는 아직 논란이 있습니다. 제가 어떤 결론 내리는 건 아니고 토크님 개인적으로 이런 인사이트가 있었다, 또는 과거에 이런 데이터가 있었다 정도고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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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저는 몸에 실험해 봤을 때 네, 효과는 봤기 때문에 네, 그렇게 했었다는 말씀입니다.
음. 음.
모든 음식이 그렇지만 많이 먹었을 때가 단점일 거고, 많이 먹었을 때를 떠나서 저는 커피는 먹는 타이밍도 상당히 중요하다고 봅니다.
네. 많이 먹었을 때. 네.
예. 만약에 최겸님 같은 경우 커피를 반드시 먹어야 한다면 사회적인 이유 때문에 먹는 게 아니라 그냥 이제 내가 먹어야 해 이런 이유, 이런, 이런 상황에 처했다면 언제 드시겠어요?
네. 네. 네.
한 잔을 먹는다면?
어, 제가 밤 아홉 시에 잔다고 가정했을 때 아침 아홉 시일 것 같아요.
음, 최대한.
네.
음.
그리고 커피를 먹었다면 그날은 저는 커피 마시고 나서 한 다섯 시간 내에 운동을 할 것 같아요.
음.
그렇게 해서 운동할 때 효과도 받고 어느 정도 조금 더 빨리 대사되게 만들고 그래서 밤에 숙면을 방해 안 되게 음.
네. 음.
만들 것 같습니다.
저랑 아예 완전히 같으신 의견이에요. 예.
아, 같아요?
저도 아침에 먹는 게 베스트라고 생각을 하고, 예, 신진대사를 좀 높은 상태에서 하루를 시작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왕이면 운동 전에, 그리고 공복에 이렇게 먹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음. 네. 어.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다면 제가 아홉 시 잔다고 전제할 때도 중요한 거는 다섯 시나 네 시 일어난다는 전제가 또 있어요. 예, 뭐냐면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일어나고 나서 직후에 커피를 마시는 건 안 된다고 생각해요.
음,
왜냐하면 우리가 보통 새벽 깊은 시간부터 해가지고 자연스럽게 코르티솔 농도가 올라가면서 우리를 자연스럽게 깨우는데 그 시간에 커피도 갑자기 넣어버리면 전 두 가지 문제인 것 같은데, 첫 번째는 그 커피로 인해서 코르티솔이 분비가 또 자극되니까 코르티솔 과잉이 나타나는 거.
네, 네, 음, 네, 아, 네,
두 번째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물질들을 어떤 자연스러운 흐름에 있을 때 넣어버리면 몸이 그 시간에 코르티솔을 충분히 못 만드는 것 같아요.
음,
호르몬들이 그렇듯이.
네.
그래서 오히려 장기적으로는 커피를 안 먹었을 때 문제될 수 있다.
아침에 깰 때는 자연스럽게 깨는 게 좋지 커피를 통해서 강제 각성시키는 거는 좋지 않다.
네. 음, 그게 저의 가설이기도 하고요.
음, 음, 네,
그렇게 했을 때 컨디션이 가장 좋고, 생각해보면 저는 보통 네 시, 다섯 시 일어나가지고 음. 아침에 집중력 있게 일을 하고, 그때는 그냥 따뜻한 물을 마시거나 그냥 물, 맹물 마시거나 차를 마셔요.
음, 음, 네,
그러다가 이제 보통 여덟 시쯤 되면은 약간 출출해지기도 하고 또 그때쯤에 약간 이제 리프레시가 필요해요. 그래서 그럴 때 커피를 마실 수도 있고 아니면 음식을 먹을 수도 있고 그게 낫지 않을까 정도의 생각이고요.
음, 음.
각자 또 기상 시각과 잠드는 시간에 따라서 다를 것 같아요.
저는 뭐 간단하게 얘기하면 저 같은 경우는 공복과 운동 전, 네, 먹을 수 있으면 가장 베스트고, 이왕이면 잠자기 최대한 먼 시간에, 예, 이게 제 권장이긴 합니다.
음. 네. 음. 그런데 좀 마음 아픈 건, 음, 되게 많은 운동하시는 분들이, 특히 직장인 헬스 하시는 분들 보면 네. 진짜 무서운 게 헬스장에 저녁 일곱 시에 커피를 들고 오세요.
음, 아, 네, 카페인 효과를 노리려고.
네. 또는 특히 여성분들, 피티 받는 분들 막 와요.
아,
근데 이해가 가죠.
근데 운동 최선을 다하려고 하시는 거니까.
그리고 더 나아가서 힘이 안 나니까 지금 너무 지쳤고 지금 운동할 힘도 없는데 그때 커피 힘을 받으려는 거예요.
네, 네, 네,
문제는 건강해지려고 운동을 하는데 그때 커피를 마셔버리면 그날 밤에 숙면을 못 하잖아요.
네. 음,
그러니까 장기적으로는 몸 더 못 만들고 살도 못 뺄 거고 인슐린 저항성도 높아질 거고 그리고 건강 망치고 이럴 겁니다.
음,
또 커피에 문제가 있다면 저는 의존성, 카페인 의존성이라는 게 있는 것 같습니다.
음, 네, 의존성. 네, 음, 있죠.
모든 물질이 그렇듯이 몸에서 어떤 반응을 주는 것들이 너무 과하거나 너무 길어질 때 우리가 여기 대해서 나름의 내성이 생기는 것 같아요.
음, 네,
내성이라 부르긴 좀 그렇고 의존성. 그래서 우리가 커피를 한 잔 드시던 분들이 시간이 지나면 두 잔을 마시고 두 잔으로도 안 되고 이러잖아요.
음.
이것들이 갈수록 커지는 것도 문제가 되는 것 같아요.
저는 좀 현대인들이 항상 좀 안타까울 때가 많이 있어요.
음.
이제 사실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이 커피를 드실 때는 아, 이거 먹고 내가 몸이 건강해져야지, 뭐 활, 활기차져야지, 각성 효과를 누려야지라기보단 거의 부적처럼 드실 때가 많거든요.
음. 네. 음.
괜히 졸릴 것 같고 괜히 피곤하고, 이 피곤함이 진짜 내 몸이 피곤한 게 아니라 스트레스 때문에 피곤한데도 이걸 마시면 좀 나아지겠지 뭐 그런 마음으로 드시는 게 많은 것 같은데, 한번 이제 당장은 아니더라도 날을 정하셔서 하루나 일주일 이런 식으로 카페인 단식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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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또 그런 경우에서 사실 해야 되는 건 내가 지금 졸리고 피곤하니까 커피를 마시자가 아니라 졸리고 피곤하면 지금 커피를 마시지 말고 오늘 밤에 잘 자자라는 결론으로 가야 돼요.
음. 네, 오늘 좀 잘 자자, 일찍 자자. 네.
네, 그래야지 악순환을 끊을 수 있어요.
맞아요. 악순환을 끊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피곤하다 커피 마신다, 밤에 더 못 잔다, 더 피곤하다예요.
음. 맞아요.
차라리 그걸 끊어버리고 커피 줄이거나 끊어버리고 오늘 잘 잔다, 그리고 내일 커피가 안 필요하게 만든다가 더 선순환이 될 겁니다.
맞아요.
음.
그 수면은 사실 부채, 빚과 같아서 주중에 수면을 제대로 취하지 않으시면 몸은 분명히 고장이 납니다.
음.
그래서 고장이 나던가 아니면 주말에 밀린 빚을 갚으라고 독촉을 하죠. 그러니 주말 컨디션이 더 안 좋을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또 아깝잖아요. 그러면 주말을 그렇게 날려야 되는데.
음. 네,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추가하자면 이 커피라는 게 결국은 이 부신과 신장에 또 부담을 주기 때문에
음, 네. 어떤 부담을 주나요?
음, 어떤 신장이라는 게 사실 배설 배출하면서 단순히 어떤 배설물만 여과하는 게 아니라 그 과정에서 전신의 어떤 뭐 혈압이나 영양소 어떤 균형이나 이런 것도 조절하는데 굉장히 중요해요.
네. 네.
그러니까 신장은 간 못지않게 굉장히 중요한 장기예요.
아, 그럼요.
단순히 어떤 노폐물만 처리하는 것이 아니라.
음,
그런데 여기가 제 일을 못하고 있거나 과부하 걸려 있으면 그만큼 전신의 호르몬 체계에서도 문제가 생기고 몸에서 미네랄 흡수 같은 것도 불균형이 생기고 이렇기 때문에 우리가 커피를 끊어주면서 신장을 회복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다.
음, 음.
네, 이렇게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러면 커피와 관련해서 사람들한테 전할 수 있는 메시지 어떻게 요약할 수 있을까요?
어, 저는 어, 기호식품으로서 커피는 뭐 권장할 수 있어요.
음.
하지만 각종 효능이 뭐, 뭐 각성 효과를 낸다거나 아니면 대사를 촉진시키겠다 이런 목적만으로 섭취하는 거는 이제 좀 지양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
음. 음.
그리고 긍정적인 효능에 더불어서 숙면 방해라는 부작용이 상당히 심각하기 때문에 오후 시간 이후에 섭취는 권장드리지 않습니다.
음. 음.
음. 그리고 커피를 만약에 섭취를 해야 한다면 이왕이면 공복 또는 운동 전을 권장드리겠습니다.
음.
음, 최겸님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음.
제가 많이 말씀드리듯이 건강하게 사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운동도 아니고 잠이다. 잠을 매일 일곱 시간 이상 깊게 푹 자는 거.
음.
근데 여기 있어서 커피가 미치는 영향이 존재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가능하다면 우리 일정 기간 동안만 한 일주일에서 삼 개월 정도만 한번 커피를 확실히 줄이거나 아예 끊으면 좋겠죠. 그렇게 해보고 내 몸의 반응을 보는 것 한 번만 해봤으면 좋겠어요.
네.
정말 많은 게 바뀔 거고 의외로 내가 생각했던 거 이외에 긍정 효과들이 있을 겁니다. 잠도 고치고 잠도 잘 자게 만들고 건강 고쳐지는 과정에서 이후에 내가 커피를 조금씩 섭취를 늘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가 그때 리셋한 상태에서 커피를 어떻게 먹을지를 결정하는 겁니다. 음. 사실 돈 한 푼 안 들이고 또 심지어 돈을 더 남겨주죠.
네, 그렇죠.
덜 쓰게 되니까.
네.
그러면서 건강도 좋아지니까 저는 충분히 해볼 만한 투자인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커피를 드시고 계셨다면 내일부터 한번 어떻게 할지 결심해보시고 바꿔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다이어트계 마이클 조던이 되고 있는 최겸.
옆에 스카티 피펜이 되고 있는 통큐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